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은 다고라는 문법을 좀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고와 관련한 질문들이 꽤 많은데 사실 이 문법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굉장히 많아서 개별적으로 이렇게 비교 대조해 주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고라는 문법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좀 구체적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우선 다고는 활용이 다고, 는다고, 니은다고, 라고 이렇게 같은 의미가 앞에 오는 말에 따라서 활용이 되거든요. 그거를 먼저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다고는 형용사, 앗, get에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예쁘다라는 형용사에 다고, 먹다라는 동사에 엇이 들어갔죠. 엇다고. 그 다음에 get 다음에 다고. 이런 식으로 형용사 또는 at, get에는 다고를 쓰고요. 리을을 제외한 받침 있는 동사 어간에는 는다고를 씁니다. 받침 있는 리을 제외예요. 그래서 먹다라는 동사 어간, 잡다라는 받침이 있는 동사 어간 뒤에는 는다고를 씁니다. 같은 의미예요. 다고, 는다고. 그 다음에 니은다고는 받침 없는 동사입니다. 받침 없는 동사 어간 또는 리을 받침으로 끝난 동사 어간. 그래서 가다라는 동사 어간에 니은다고, 그 다음에 만들다죠. 이렇게 리을 받침으로 끝난 동사 어간에 니은다고 이렇게 쓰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라고는 이다 아니다에 사용이 됩니다. 학생이다, 아니다, 의사이다. 여기는 원래 이가 생략이 된 거죠. 그래서 이다 아니다에는 라고. 그래서 다고라는 문법을 얘기할 때 다고, 는다고, 니은다고, 라고가 모두 같은 의미라는 것, 앞에 오는 말에 따라서 활용이 되는 거다라는 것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대표적으로 다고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다고라는 표현은 어미로 쓰이는 경우가 있고요. 표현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우선 구별해야 하는데, 그 어미로 쓰이는 경우는 이유를 말할 때, 근거나 이유를 말할 때, 또는 친구나 아랫사람한테, 존댓말은 아니에요.
존댓말을 쓰려면 윗사람한테 요를 붙여야 되겠죠. 말하는 사람이 자신의 말이나 상대방의 말을 반복해서 언급하거나 강조할 때 그렇게 쓰는 경우가 있고요. 또는 들은 내용을 옮겨 말하는 경우, 요럴 때 이제 문법적인 질문이 좀 많이 있지요. 그래서 의견 등을 나타낼 때 이럴 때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를 예문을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근거나 이유를 나타내는 경우입니다. 어떤 행위의 목적이나 의도를 나타내거나 이유나 원인을 나타낼 때 다고를 쓰는 거죠. 이번 시험 성적이 나빴다고, 요게 이유예요. 실망하면 안 돼요. 얼굴만 예쁘다고 제일인가요? 마음이 고와야지요. 이것도 이유, 근거가 되겠죠. 또 건강, 젊다고 방심하지 마세요. 또 철수가 자기도 가겠다고 떼를 쓰네요. 요렇게 어떤 근거, 이유를 설명할 때 다고를 사용합니다. 또는 속담이나 관용구에 쓰여서 어떤 상황을 빗대어 제시하는 거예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요게 속담이잖아요. 요럴 때 쓸 수 있는 말이죠. 항상 말을 신중히 해야 한다. 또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 요게 이제 속담이에요. 이때도 다고. 언젠가 좋은 날이 올 거야. 세상은 넓고 할 일이 많다라는 유명한 말에 다고를 써서 어떤 상황에 빗대어 표현할 때도 다고 쓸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의미예요. 친구나 아랫사람에게 내가 한 말 또 반복해서 얘기하거나 상대방의 말을 반복해서 말하면서 강조할 때 쓰는 말이에요. 우선 자기가 한 말을 되풀이하는 경우 수지와 정국의 대화입니다. 수지, 어제 왜 모임에 안 나오셨어요? 정국, 내가 어제 좀 아팠어. 수지, 네 뭐라고요? 어제 아팠다고. 이렇게 아까 아팠다는 말을 반복하잖아요. 아까 한 말을 반복할 때 이런 다고라는 말을 씁니다. 아니, 내 말은 그 영화가 더 재미있겠다고. 그러니까 앞에서 재미있다는 말을 했는데 한 번 더 상대방이 잘못 알아들었거나 이럴 때 다고라는 말로 자기 생각을 되풀이 할 때 다고라는 말을 쓰지요.
또 다른 사람이 한 말을 반복할 때도 확인하거나 따져 물을 때, 이럴 때는 물어보는 거니까 말끝을 올려야 되겠죠. 뭐라고? 그 음식이 맛이 없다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맛이 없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거를 다시 되물어보는 거죠. 확인하거나 따지기 위해서. 그렇게 맛있는 걸 맛이 없다고 이렇게 따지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 뭐라고? 다시 물어보는 경우도 돼요. 이렇게 착한 애를 착하지 않다고? 다 뭐? 다음 주까지 바쁘겠다고? 이렇게 해서 상대방의 말을 잘 못 알아들어서 다시 물어볼 때, 또는 그게 무슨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이렇게 따져 물을 때 다고라는 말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들은 사실 또는 다른 사람의 말이 자신의 생각이나 사실과 달라서 빈정거릴 때, 부정할 때, 그럴 때도 쓰는데, 이때는 의문문이 아니니까 말끝을 내리는 거예요. 수지, 난 그 사람이 너무 좋아요. 아주 완벽한 사람이에요. 그랬더니 정국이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디가 괜찮다고. 그래서 상대방의 말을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그 사람이 어디가 괜찮다고 그런 말을 하지? 이런 뜻이에요. 그 그림이 뭐가 좋다고? 나는 좋지 않아 라는 의미가 들어있는 말이죠. 여기서 모두 요가 없잖아요. 존대의 요가 없어서 친구나 아랫사람한테 쓸 수 있는 말입니다. 또 얼마나 라는 말과 함께 쓰여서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듯이 말할 때도 써요. 어렸을 때 우리 아이가 얼마나 머리가 좋았다고 이렇게 하면 자랑하는 말이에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아름답다고 이럴 때는 뭐 이렇게 좀 물결처럼 억양을 쓰죠. 그럼 우리 딸이 얼마나 예쁘다고 요럴 때 자랑하듯이 표현할 때도 다고 씁니다. 어른에게 말할 때는 예쁘다고요 이렇게 하면 돼요. 요자를 붙이면 돼요. 또 말하는 사람이 사실을 확인하고 다행이라거나 또는 의문이 없어졌다거나, 아, 이해가 됐어, 뭐 이런, 또는 자신이 잘못 추측했다는 것을 이제 깨닫거나 이럴 때 쓰는 말이기도 합니다. 수지, 조금 전에 울린 사이렌 소리는 사고 때문이 아니라 훈련 때문이었어. 정국, 휴, 이제 안심하는 거죠. 난 또 사고가 났다고? 이럴 때, 아, 사실을 하거나 오, 다행이야, 뭐 이런 의미로 쓰는 거죠. 자, 남준, 지금 빨리 병원에 가봐야 해요. 영지, 왜, 누가 아파?
남준, 누나가 아이를 낳았거든요. 보러 가려고요. 영지, 난 또 누가 아프다고. 이거는 아프지 않아서 다행이야. 나 깜짝 놀랐는데 놀랄 일이 아니었구나. 안심했어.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사실을 확인하고 안심하는, 이해가 됐다는 이런 말로도 다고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표현입니다. 들은 내용을 옮겨 말할 때, 또는 문장 주어의 생각이나 의견을 말할 때, 그래서 옮겨 말하는 경우, 요럴 때 주로 쓰죠. 제주도는 겨울에도 날씨가 따뜻하다고 합니다. 자, 요러면 다른 사람의 말을 옮겨서 하는 말이에요. 어머니, 그래서 제주도는 겨울에도 날씨가 따뜻하다라는 말을 다른 사람에게 듣고 전달하는 거죠. 어머니께서도 이 학교가 좋겠다 라고 어머니가 말씀하신 거예요. 그 어머니의 말을 전달할 때 쓰는 말이죠. 나는 그 사람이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그 사람이 잘못했다라고 하는 나의 생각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림이 이 정도면 괜찮다 고 자기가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전달할 때, 자기의 생각을 표현할 때 다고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그래서 크게 세 가지, 근거나 이유를 나타내는 경우, 또 친구나 아랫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자신의 말이나 상대방의 말을 반복해서 언급하거나 강조하는 경우, 또 들은 내용을 옮겨서 전달하는 경우, 뭐 이럴 때 주로 사용하는 건데 각각의 경우 또 여러 가지로 구분이 되죠. 근거 이유 될 때는 목적, 의도에 맞춰서 이유, 원인을 나타낼 때, 또 속담, 관용구에 빗대서 상황을 제시할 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가장 많은데요. 자기 말을 되풀이 하거나 생각을 강조할 때, 또 다른 사람의 말을 확인하거나 따져 물을 때, 세 번째는 다른 사람의 말을 부정하거나 빈정거릴 때 다고 쓰고요. 다른 사람에게 자랑할 때도 써요. 얼마나 맛있었다고 이렇게. 또 사실을 확인하고 다행이라거나 또 의문이 없어졌다거나 안심했다, 이해됐다 이런 의미로 다고를 씁니다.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은 내용을 옮겨서 말할 때, 또 문장 주어의 생각, 의견 등을 나타낼 때도 다고를 씁니다. 크게 세 가지의 그 의미로 사용이 되고 각각 구체적으로는 이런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 이해를 하시면, 예문을 가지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어요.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버튼 눌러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 주세요. 제가 열심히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속 시원하게 궁금증 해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